우리 시간 함께 교인들과 함께하는 333 기도를 시작합니다. 코로나19 사건이 속히 종식되도록 이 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환우들, 의료인들, 공무원들, 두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힘과 용기를 달라고, 교회 모임이 회복되고 이때를 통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사랑하사 어려운 때에 기도하게 하시고 온 성도들이 마음을 모아 한 마음으로 같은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코로나19 사건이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 우리 모두가 참으로 우리 스스로를 의지할 수 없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 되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속히 이 사건이 종식되어 두려움 가운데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일을 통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환우들과 의료인들, 공무원들, 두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분들에게 은혜를 베푸사 하나님 이때에 다시 한번 우리의 존재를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의 있는 자리를 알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참으로 공무원들과 의료인들 함께 주셔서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우리가 참으로 함께 더불어 살아가고 있음을 알게 하옵소서. 그래야 서로 격려하고 위로함으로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교회 모임들이 회복되고 하나님 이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교회들마다 새로운 은혜가 우리의 충만하게 있게 하옵소서. 흩어져 있는 성도들 같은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같은 마음으로 같은 뜻을 품고 같은 방향을 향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의 놀랍고 큰 일들을 이루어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은혜 안에서 강하여지게 하시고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서가는 축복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하나님 작은 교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앙의 어려움과 또한 경제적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대구 경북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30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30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잠언 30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까마귀 한 마리가 치즈를 입에 물고 나뭇가지에 앉아 있습니다. 그걸 본 여우가 이렇게 말합니다. 까마귀야, 내 목소리가 그렇게 아름답다며 한번 들어볼 수 있겠니? 그래요. 그러자 까마귀는요, 우쭐해져서 깍깍하고 크게 울었습니다. 그러자 물고 있었던 치즈가 땅에 떨어졌고요. 여우는 냉큼 그 치즈를 물고 사라졌습니다. 이것은 우화입니다. 까마귀 얘기가 아니고요, 치즈 얘기가 아니고 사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아첨에 약합니다. 칭찬하는 말을 좋아하는데요. 그런데 이 아첨하는 말에 귀를 열면 큰 낭패를 당할 수 있다 하는 거죠. 클레오파트라가 유명한 것은 그의 아름다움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녀는 남자를 유혹하는 1000개 이상의 기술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누구나 유혹 앞에 약하다, 그렇게 말씀할 수 있겠죠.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하면 짐승이라. 이것은 잠언에만 나오는 말씀이 아니라 다윗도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시편 22편에서 그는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다윗이 자신을 형편없는 사람으로 고백한 것은 그가 자기의 삶을 관찰해 보니까 나라고 하는 존재가 마치 벌레와 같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었다, 그런 말이죠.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평상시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살면서 유혹에 무너져요. 별것 아닌 것에도 분노해요. 잘못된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탄식하듯 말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이건 자기의 잘못을 어머니에게 돌리는 것이 아니고요. 그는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리고 형편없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탄식한 거죠.
죄는 우리로 하여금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을 볼 수 없게 만들어요. 그리고 내 눈에 보이는 그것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게 함으로 그 일의 본질을 알 수 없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동산 가운데 두신 이유는 아담과 하와로 하여금 유혹에 빠지게 함이 아닙니다. 가장 잘 보이는 곳에 그것을 두심으로 언제든지 그 말씀을 하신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걸 볼 줄 아는 능력이 바로 지혜이죠. 그러니까 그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나는 그걸 배우지 못하였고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라고 말함으로써 모든 인생은 그걸 알지 못함으로 인하여 그 삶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 이것이 가진 인간의 한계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말하면 내 인생 내가 잘 살고 있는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4절은 이렇게 묻습니다. 네가 잘 살고 있다고, 내 인생을 잘 알고 있다고, 그렇게 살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그렇다면 내가 한번 물어볼게 하고 묻습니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 있는 자가 누구냐? 바람을 모으고 물을 흐르게 하고 멈추게 하는 자가 누구냐? 땅의 끝을 정한 자가 누구며 그의 이름이 무엇이며 그의 아들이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이렇게 물어요. 보세요. 정말 땅의 끝은 바다인데요. 바닷물은 신기하게 그 자리에서 더 이상 육지로 올라오지 않아요. 욥기에서도 그 얘기하죠. 그 물을 거기까지 멈추게 하시는 그분이 누구인지 아느냐? 그분이 이 세상을 만들 때 너는 거기 있었느냐? 그렇게 묻는 거죠. 사실 우리는 알지 못해요. 우리가 사는 인생도 알지 못하고 내가 누구인가도 알지를 못해요. 알지 못하면서도 우리는 아는 것처럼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는 아느냐라고 묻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은 온전하고 그 말씀의 내용은 그러므로 나를 의지하라, 그런 말이에요. 의지하면 모든 사람에게 그의 말씀은, 그 하나님은 방패가 되시고 그 방패는 어떤 것도 뚫을 수 없으며 어떤 것도 무너뜨릴 수 없는 성과 방어막이 되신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우리는 우리의 자신을 믿고 우리의 실력과 지식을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는 존재와 관련된 아무런 것도 알지를 못하죠. 삶과 관한 것, 미래에 관한 것, 우리는 아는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 미래의 주인이시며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에 그분이 우리의 방패가 되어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할 수 있고 두려움에 빠지지 않으며 용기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죠. 오늘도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마음 든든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두 가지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내가 유혹 앞에 무너질 수 있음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마음이 내 안에 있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유혹 앞에 무너질 수 있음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내가 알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게 하셔서 매 순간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사는 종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마음이 내 안에 있게 하셔서 나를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일들을 보게 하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